모듈형 특성을 살려서 둘 다 눕는 방식으로.
그럼 평소에 어떻게 계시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와이프 자리고요. 저는 view 보는 거 좋아해서
저는 보통 이불을 덮고
<laughs> 이러고 있다가 이제 근데 제가 세팅 잠깐 할 게 있어가지고 <laughs>
아, 이러고 계신 거예요? 세팅을.
여기 좀 진심이셔가지고.
이거 너무 하시고 싶으셨겠다, 그 전 집에서.
네, 이제 큰 평수로 와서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95년생 김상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96년생 배수경입니다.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3년차.
3년 차?
네,
네네.
그러면은
21년에.
27, 26.
27, 26 하신 거예요? 뭐가 그렇게 좋아서 일찍 결혼하셨어요?
저희가 사귄 건 좀 오래됐어요. 20살 때부터 사귀어서 둘 다 직장을 구하다 보니까 빨리 집을 구하고 빨리 돈을 모으자 약간 이 생각으로, 어차피 연애는 많이 했으니까.
네. 오래 했으니까.
<laughs> 네.
근데 저는 20살 때부터 맨날 결혼 얘기를 하긴 했어요. 좀 빨리 할 수 있으면 빨리 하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주의였어가지고 제가 먼저 취업을 했었고 남편이 군대 졸업하고 20년 8월에 취직해서 1월부터 이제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오. 일단 주위 반응이 어땠습니까?
결혼하는 그 당시에는 축하를 해줬고요.
<laughs> 뭔 소리야?
네, 반년 정도 뒤에 친구들 다시 만났을 때는 측은한 표정 지으면서
네.
벌써?
이제 어때? 약간 이렇게 바뀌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신 걸 거잖아요, 거의.
그쵸 그쵸
결혼에 대한 밈 같은 것도 있을 거고.
그쵸.
아, 근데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럼요. 이거 편집되나요? <laughs> 결혼을 빨리 하게 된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장인어른하고 저희 아버님하고 같은 회사셨던 거를 연애하고 나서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연애할 때도 조심스럽게 좀 연애를 했다가 둘 다 일자리가 생기니까 빨리 결혼을 하자, 약간 부모님 측에서도 약간 뭐 그렇게 의견이 되셔서 그래서 네, 사이는 많이 좋으셨어요.
다행히 사이가 좋으셨나 보네요.
저희보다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신기하다.
네.
일단 여기는 용인 기흥이라는 곳이고, 제가 최근에 한번 정리를 하면서 내가 유부남 촬영을 어디를 제일 많이 가봤을까 했는데 제일 많은 동네가, 오!
용인?
맞아요. 압도적인 숫자였어요. 그래서 와, 왜 용인으로 이렇게 터를 잡게 되셨을까? 막 이게 너무 궁금하면 그걸 보자마자 어쩌다가 또 이쪽으로 이렇게 신혼집을 갖게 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서울 살다가 용인으로 왔는데, 최근에 여기 기흥으로 오게 된 이유는 와이프 직장은 동탄이고요. 제 직장은 수내역이에요. 접점을 찾다 보니까 분당선으로도 가기 좋은 위치고 차로도 동탄은 20분이면 가니까 30분?
40분.
그래서 3, 40분 정도
아, 살짝 줄이시는 경향이 있으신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살짝?
행복합니다.
아.
아, 이게 어쨌든 직주 근접이 되게 중요했다, 이런 느낌입니까?
네, 그렇죠.
네.
접근성을 고려했고 편의성도 같이 고려했을 때 여기가 제일 적합하다 생각해서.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용인에 살았는데 이사를 계속 뭐 상갈, 동백, 수지 이렇게 살다가 저희가 사귈 땐 둘 다 수지에 살았어요.
네.
부모님 집이. 그래서 처음 신혼집은 똑같이 그 동네를 벗어나기 싫은 마음 아시죠? 그래가지고 수지에 살았는데 네.
그래요? 네.
<laughs> 친구들이 다 거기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수지에 했는데 수지가 비싸잖아요.
<laughs> 그래요? 아, 친구분들이? 아, 네네. 네.
그래서 거기서는 실평수 한 7, 8평짜리 투룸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네네.
그때 자취남님을 처음 봤거든요. 좁은 집에 자취템들을 맨날 보면서 아, 여기에 요걸 넣으면 좋겠다, 저걸 넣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laughs> 많이 보다가 작년 8월에 전세가 빠지면서 여기로 다시 전세를 오게 됐어요.
네네. 아, 네. 그럼 살아보시니까 아, 이 동네 이건 되게 좋고 이건 좀 아쉽다 이런 게 있나요?
버스가 아쉽다. 버스가 한 대 놓치면은 마을 버스도 한 15분, 10분 이렇게 기다려야 되니까.
아,
서울은 사실 안 뛰어도 되거든요. <laughs> 놓쳐도 다음 게 뭐 한 잠시 후 도착 아니면 5분이니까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는 준비할 때부터 버스 오는 시간 보다가 아, 지금 나가야 돼 이러면서 <laughs> 막 가고.
그런 점이 좋았는데,
네.
장점은 이제 저는 서울하고 비교했을 때 적절한 정숙성? 서울은 아무래도 러시아워 시간 이럴 때면 차도 막히고 집 앞이라 해도 약간 어느 정도 시끄러운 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용인은 신분당선 포함해서 잘 돼 있기도 하고 도심지하고 좀 떨어지면은 비교적 좀 조용하다고 생각을 해서.
아, 네네. 아,
용인 말고 저희 동네로 얘기를 하면은 저희가 완전 기흥 역세권 단지들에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데는 여기 안에서만 있으면은 모든 게 해결이 되는데 딱 나가는 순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역 주변에는 되게 잘 발달돼 있지만 조금
네.
네.
벗어나면은 이제 아, 그쵸.
살짝 섬처럼.
왜냐면은 저기 지금 녹지잖아요.
네.
네.
<laughs> 그쵸?
<laughs>
도시의 인프라와 자연 모두를 이제 하이브리드로 즐길 수 있다. 이런 느낌.
네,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여기는 완전 신축인가요? 여기가?
여기가 18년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6년 차.
6년? 6년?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완전 딴 얘기 좀 제가 아까 여쭤본다고 깜빡했는데 원래 와이프분은 결혼 일찍 하시고 싶어 하셨고 제 생각에는 뭐 하면 하겠지만 20살 때는 막 생각 안 해보셨을 것 같고.
저는 사실 30 넘어서 할 계획이었는데 27살 그때쯤 딱 형이 결혼을 했었어요. 근데 형이 결혼할 때 그 결혼식에서 웃는 모습이 그냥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그게 약간 출발점이 됐는데 <laughs> 그때부터 이제 나도 가정 꾸리고 싶다?
아,
그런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저희 형은 좀 무뚝뚝한 편이었는데 결혼할 때 너무 이렇게 인상이 갑자기 좋아지니까 저게 결혼의 힘인가 약간 이런.
결혼의 힘인가? 하, 역시 좋은 거를 봐야지 나도 하고 싶은.
네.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네.
네.
화장실, 방, 방, 그리고 여기가 돌면은 거실, 주방, 그리고 침실과 여기가 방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방이 4개네요?
네네.
그쵸.
그럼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것인가요?
여기가 공급 면적으로는 35평.
전용이 84.
이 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전에 집이 8평이었다 보니까 큰 평수에 좀 갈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20평대보다는 30평대를 고른 이유가 그거였고, 여기 기흥역 주변에 단지가 되게 많아요.
네.
여기 말고도.
오, 엄청 많더라고요. 네.
네, 저희가 여기 고른 이유는 단지 수가 제일 많은 아파트고, 그러다 보니까 주차장도 많지만 또 슈퍼도 있거든요. 기흥역하고도 적당히 거리가 있다 보니까 가격도 그만큼 낮고 한 6분 정도 걸리니까.
네. 네. 걸어서 충분히 갈 만한.
네, 사실 저희가 이 집 고를 때 좀 까다롭게 봤던 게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야 되고 조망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뭐 적절한 층수 이런 거 다 고려했었는데 그 집에 딱 맞았던 게 여기였던 것 같아요.
오, 네네. 네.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전세로 들어오셨으면 어느 정도?
아, 인간지표로.
네. 아, 그래요. 얼마일까? 4장 반?
거의 비슷하셨어요.
아, 4억 8천?
4억 8천 정도.
4억 8천 정도 되는?
네.
사실 그 금액에 막 살까? 이 생각도 하셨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가 매매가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여기는 그때 7억 5천에서 8억 했던 것 같아요.
여기가 네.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응.
네.
어쨌든 지금 두 분이서 사니까 우리의 행복한 신혼집을 이렇게 <laughs> 꾸며봐야겠다. 아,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서.
네.
네.
네. 저희는 우선 그 8평 살 때도 똑같은 컨셉이었는데 저희 둘은 약간 게임에 미친 부부.
네. 오.
같이 하세요?
네.
이런 컨셉으로 저희는 방마다 약간 놀이터 같은 느낌으로 좀 꾸며보려고 했어요. 사실 누가 놀러 와도 재밌게 놀고 갈 수 있는? 네.
일단은 여기가 현관입니다. 아, 이게 확실히 30평대가 되니까 현관도 기네요. 일단 양옆으로 뭐가 있어서.
여기는 제 신발장.
아, 신발장.
네.
네, 그냥.
오,
거긴 남편장이고.
확실히 이게 넓으니까 이게 남편 거, 와이프분 거 이렇게 나눠서 할 수가 있네요.
네.
네.
근데 전역하신 지 얼마 안 되셨나요?
이제 예비군 끝났어요.
왜냐면 저기 주방 쪽에 보니까 군대 용품들이 아직 꽤 메인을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뭐가 있었지?
저희가 아무래도 20살부터 사귀었다 보니까
와, 그렇겠네요.
네.
생각해보니까. 어떠셨나요? 어떤 게 그렇게 더 기다릴 수 있는.
그때 제가 간호학과 3, 4학년 때 실습을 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 한참 바쁠 때라 가지고 오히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바쁘니까
네.
네.
상관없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시기가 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 여기 첫 번째 방에 있어서 여기를 좀 찍어보면
네.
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세팅 잠깐 할 게 있어가지고.
세팅을.
여기 좀 진심이셔가지고.
아, 게임에?
네. 여기 이사 올 때 자기 방을 자기가 마음대로 꾸밀 테니까 터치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오, 여기는 그럼 온전히 남편분의 방.
취향 꾸미는 거야? 쓰는 건 같이 쓰고.
네.
아, 와, 아, 이거 너무 하시고 싶으셨겠다, 그 전 집에서.
네. 이제 큰 평수로 와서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피규어?
네.
건담을 좋아하시네요?
저희 형이랑 6살 터울이에요. 형이 이제 건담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자연스럽게 건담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때부터 이제 약간 메카 이런 걸 좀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를 딱 이제 내 맘대로 하신 거잖아요.
네.
<laughs> 요렇게 했다, 이런 컨셉, 이런 게 좀 있나요?
거실이나 게스트룸은 손님을 위한 놀이터, 여기는 우리 놀이터, 우리 놀고 싶은 대로 막 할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각.
아, 이거는 동의하시는 부분입니까?
개인 용돈으로 하시기 때문에 저는 용돈에 대해서는 전혀 터치하지 않아서.
그러면은 두 분 다 용돈 제도로
네.
네.
생활을 하고 계신 거예요? 생활비 이렇게 모았다가?
그 가정이라는 새로운 회사처럼 주체가 있고 각자 월급을 받듯이 용돈을 받아서 생활하는.
사실
아, 그런 식으로?
네.
돈을 빨리 모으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아, 그죠. 이런 색깔류를 좋아하시네요. 뭐랄까.
다른 가구라던가 이런 건 파스텔색이나 뭔가 좀 연한 색을 좋아하는데 게이밍 방은 아무래도 좀 불 끄고 하는 게 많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원색적인 색깔을 주로 쓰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게임하시는. 근데 왜 모니터를 이렇게 두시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일단 책상이 좀 좁고요. 두 번째는 좌우로 하면은
네.
메인 게임 화면이 있으면은 그쪽으로 이렇게 되니까 허리도 아프고, 얘는 보통 유튜브나 디스코드나 이런 걸 띄워놓고 해가지고 그냥 참조용으로 이렇게 보면 돼가지고.
아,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목도 편하고
그럼 두 분이서 그런 게임을 어떤 거 같이 하세요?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그런 FPS 종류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여기도?
오.
이 조명이 비싼 조명이 아니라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그냥 이런 식으로 터치로 끊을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켜놓으면은 오래 갑니까 이거?
건전지인데 만약에 이렇게 하루 종일 켜놓는다고 하면은 오래 안 가요. 한 3일.
그렇게까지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입장할 때 켰다가 게임 시작하면 끄고.
아, 그래요? 이런 조명 세팅 같은 게 루틴 같은 그런 겁니까?
아, 그쵸. 나 이제 놀이 시작한다. 키고.
아, 여기까지 봤고요. 여기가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네.
아, 이런 식으로 끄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제 끝났습니다.
아, 근데 되게 숙달된 조교처럼 양손으로 이렇게 탁탁탁 끄시네. 이제 화장실로 들어가면은 저거 수세미를 반 잘라 쓰시는 거예요?
네. 아, 주방에서 쓰고 주방의 가치를 다 했을 때 잘라서 이제 청소용으로
그럼 여기 화장실은 누가 쓰십니까?
제가 쓰고 있어요.
아, 주로 이제 와이프분이?
네.
네.
남편분이 저기 안쪽 거 쓰시고.
네, 저희는 화장실 따로따로 써가지고 변기만 여기 쓰지만 이제 씻는 공간은 다르게 써요.
변기는 여기 있어요. 수압이 여기가 세가지고
아, 그러면은 저기 변기는 아예 안 쓰세요?
거의
저기 변기는 수압이 좀 약해서 저희가 웬만하면 안 쓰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급할 때만 좀 쓰고 둘 다 쓸 때,
네.
아, 그 정도일 때만?
동시에 쓸 때.
네.
네.
그리고 여기 수건을 되게 신기한 걸 쓰신다고 해야 되나? 얘도 그렇고 저기 위에도 그렇고.
이거 저 자랑하고 싶은 게 이게 친구한테 생일 선물 받은 건데 이렇게 입는 샤워 가운이거든요.
네.
이게 여름에는 팔까지 있으면 좀 덥잖아요.
네.
그럴 때도 되게 시원하고 흡수도 잘 되고 일단 색감이 둘 다 되게 예뻐가지고 네.
아, 둘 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쓰고 빠는 동안 이거 쓰고 이런 식으로. 아, 이거 군대에서 만들어서 선물했던 수건을 <laughs> 이게 2병이었고 1병, 상병, 그 다음에 병장 땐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네. 왜요?
<laughs>
아, 짐이 많더라고요. 병장 때 이제 비워야 되는데.
아, 이게 좋다. 이게 뭔가 성인이 되자마자부터 거의 모든 거를 공유하고 계신 거니까.
네.
네.
그럼 여기까지 봤고요.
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거 좀 궁금한 게 일부러 검은색으로 뭔가를 하신 거예요?
아, 이게 저희가 한 건 아니고 이제 집주인분이 하신 건데, 집주인분이 인테리어 쪽으로 종사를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중문이라던가 도배
아,
아,
같은 건 기본적으로 하신 것 같은데.
단점! 이게 이렇게 접히거든요? 불편한 것 같아요. 급할 때 헉 했다가 이게 이렇게 되니까 슬라이딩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중문도 장단점이 있네요. 그런 걸로 따지고 보면은.
네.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
게스트룸 겸 카페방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저희가 전에 8평집에 살 때의 침대 프레임이 이거였어요.
네,
프레임이에요, 이게?
네.
여기다 매트리스를 올려서 썼었는데
아, 네.
저희가 큰 침대를 썼었는데 이제 이사 와서 여기다 이제 싱글을 올려놨는데 이 자리가 뭔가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 남은 자리를 어떻게 쓸까 고민을 하다가 방석 깔고 가운데 책상 놓고 여기서 이제 뭐 친구 오면 맥주를 마신다든지
스탠바이미가 있어서 이렇게 끌고 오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네.
그런 용도로 하니까 좋더라고요.
실활용도가 높습니까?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아, 아니 방금 스탠바이 끌고.
<laughs>
컨셉을 잡아놨어요. <laughs> 친구들 놀러 오면 여기서 자긴 해요.
보통 뭐 맥주나 이런 거는 막상 거실에서 먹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전에 집에 소파처럼 쓰던 건데 밑에는 요가 매트고 위에는 토퍼거든요.
네. 네.
여기 올리니까 재활용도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기는 이제 제 위주의 피규어를 놨으니까 여기는 이제 또 와이프가 인형을 좋아해서
원래는 더 많았는데 결혼하면서 엄마한테 많이 남겨두고 오고.
네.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까 게임방에도 있었는데 천장에 LED를 설치를 했거든요.
네네네. 아, 저기요?
여기도 달았고 그 다음 여기도 지금 했는데 이게 스마트 전구하고 스마트 LED더라고요.
네.
그래서 핸드폰으로 뭐 스케줄 조정할 수도 있고 뭐 색상도 저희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좋더라고요.
그럼 평소에는 얘는 켜놓으시겠네요?
친구 잘 때 이거 끌어온 게 멀잖아요.
이럴 때 뭐. 아.
여기서 켜놓고 놀다가 너 잘 때 이거 끄고 자라.
네. 그런 식으로.
<laughs> 여기 보드게임 친구들이랑.
여기 뭐 아까 말씀해 주시려고 했던. 근데 친구분들이 진짜 많이 오시나 봐요.
저희가 좀 자주 부르려고 하는 편이에요.
친구분들이 여기 오신 거 되게 좋아하시겠다.
맞아요. 자취를 안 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작년 크리스마스 때 홈파티하고 놀고.
네.
크리스마스 파티라던가 연말 파티를 저희가 주최해서 하려고 하긴 해요.
네네. 홈파티 장소로 최적의 장소네요, 어떻게
맞아요.
그쵸.
보면은.
파티룸 잡을 돈으로 우리를 줘라 약간 이런.
그리고
<laughs>
오래 사귀었으니까 서로 친구가 다 친구여서 제 친구들은 보통 여자끼리 노니까 잘 안 만나긴 하는데 남편 친구들은 밴드 친구들도 있고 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맨날 같이 놀았거든요.
<laughs> 네네. 아, 네네. 네, 이제 이쪽으로 와주시면은 거실을 좀 먼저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나눠져 있네요, 이 소파도.
네. 저희도 처음에 가장 전형적인 니은자 방식으로 했었다가 둘 다 눕고 싶은 거예요. 모듈형 특성을 살려서 둘 다 눕는 방식으로.
그럼 평소에 어떻게 계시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와이프 자리고요. 저는 view 보는 거 좋아해서
저는 보통 이불을 덮고
<laughs> 이러고 있다가 이제 네.
아, 이러고 계신 거예요? 한 분은 뭐 TV 보시고 한 분은 뭐 저기서 이렇게 먼 산 보시면서.
네.
아니면 같이 영화 봐도 reclining 영화관처럼 편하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저희는 또 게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또 플레이스테이션 설치를 해놨거든요.
네. 아,
여기에 이제 컨트롤러가 있으니까 둘이서 같이 게임하면서 그런 <laughs> 용도로 쓰고 있어요.
행복하게 너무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아서.
애 없을 때 최대한 <laughs> 최대한.
<laughs> 아, 그러면 아기를 갖고 싶으신 건가요, 두 분 다?
네, 이제 슬슬
네.
아, 그래요?
저는 2명 낳고 싶었고 와이프는 처음에 안 낳고 싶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합의를 해서 한
아, 합의해서 한 명?
한 번.
명.
저는 그 분만이 조금 무서워가지고 제가 실습을 했잖아요, 간호학과 때.
맞네요.
그래도 이제 남편이 애기도 좋아하고 저도 좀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애가 하나쯤 있는 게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네. 네. 이제 저쪽으로 조금 이제 가볼까요? 아, 아까 여기를 보여주고 싶으셨다고 하셨거든요.
여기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laughs> view도 view인데 저기 보이는 학교가 제가 다녔던 학교거든요. 축제할 때나 이런 거 보면 다 들리고 다 보이더라고요.
폭죽놀이도 보고 연예인들 노랫소리도 들리고.
네.
<laughs> 대학교가 가까우면 그게 좋더라.
네.
네, 맞아요.
<laughs> 공짜 콘서트.
아, 딱 보면서 이제 피아노도 치시고.
피아노를 치려고 노력하는데 원래는 같이 합주를 했거든요. 대학교 때 팀으로 했던 그 팀에 제가 합류해가지고 피아노를 주 2회씩은 치려고 했거든요.
오.
근데 안 되더라고요.
여가 시간에 보내는 취미 활동들이 거의 같이네요, 항상.
사실 좀 처음에 연애할 때 많이 달랐는데 제가 좀 꼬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영업을 엄청 열심히 해요.
아, 이런 밴드.
게임도 처음에는 저만 주로 했었는데 같이 하면 또 재밌다는 것도 알려주고, 밴드도 결혼하고 와서 제가 밴드 간다고 하면 이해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생각해서 같이 한번 밴드 해보자.
네. 네. 요런 또 식물을 또 유일하게 키우시는 식물인 것 같은데.
안방 베란다에도 조금 있긴 한데 저희가 동향이라서 원래는 베란다에서만 키우려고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아침에만 이렇게 해가 들고 한 10시 되면 해가 넘어가요. 그래가지고 베란다 애들이 크질 않는 거예요. 얘가 알아서 햇빛을 줘가지고.
게임에만 좀 치중이 있다 보니까 집이 좀 삭막한 느낌도 좀 들긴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푸릇푸릇한 식물 같은 거 있으면 상쇄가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사실 소개하고 싶은 게 몇 개 있는데 이거 좀 되게 잘 산 게 위로도 등이 되고 밑에도 등이 돼요.
따로따로 되는 거군요?
네네.
네.
이게 광량이 생각보다 밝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돌릴 수도 있고 여기 각도 조절도 되니까. 저희는 결혼사진 비추는 용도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독서등으로 쓰시더라고요. 소파 옆에 둬서 이렇게 두 가지로 다 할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아, 두 분이시군요?
네.
네.
<laughs> 아, 3년 전엔 날씬했어가지고
<laughs> 이 선풍기가 보관성이 좋아서 그거 대비 또 바람도 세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서서 소파 쪽으로 바람 쐴 때도 좋고 이걸 이렇게 숙일 수가 있거든요.
오.
여기 식탁 앞에서 먹을 때도 낮게
앉아있을 때
아.
되니까.
그리고 보관할 때 이렇게 보관하면 진짜 얼마 안 되거든요.
와, 이거 좋다.
네, 저희는 이거 꽤 유용하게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주방. 제가 아까 이거를 보고 말씀드렸던 거였어요. 아, 두 분 다 군인이셨구나. 아니었습니다.
곰신들 사이에서 이런 거 천을 앞뒷면에 줘요.
네.
그러면 솜을 넣고 직접 바느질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이거는 남편한테 주고 이건 제가 갖고 다니면서 뭐 여행 가거나 할 때 너도 같이 왔어 이러면서 막 찍어주고.
네. 너무 좋다.
<laughs>
아무래도 오래 사귀다 보니까 이런 게 좀 많이 쌓이더라고요.
네. 뭐 그럼 이거 조금 다른 얘기지만 서로의 제일 큰 큰 장점. 내 와이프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너무 좋다. 내 남편 이거 하나만 기가 막힌다. 아쉬운 점은 제가 안 여쭤볼 거니까. 네, 좋은 것만?
네.
네.
좋은 점은 일단 연애할 때부터 느꼈던 건데 와이프가 많이 밝아요. 그래서 좀 잘 웃고 밝은 성격이 전 좋았어가지고 이제 그게 제일 좋은 점으로.
네.
저는 다정한 점 거의 맞춰줘요. 진짜 아니다 이런 거는 의견을 말하는데 그것도 되게 돌려서 기분 안 나쁘게 말을 잘 해주고.
위에는 뭔가요?
아, 여기 팬트리.
오, 식량을 많이 넣어놓고 계시는군요. 아, 근데 옆쪽까지 넓다, 여기가.
네.
네, 이거 추천드려요.
네.
곤약라면인데 여기에 대해서 좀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근데 많은 곤약 요리를 먹어봤는데 라면이랑 맛이 똑같아요.
맞아요.
정말로.
오, 그래요?
부모님이 주신 건데 저도 처음에 받기 싫었거든요.
식감이 조금 오독오독하긴 한데 그래서 저는 원래 두부면은 먹어도 곤약면은 진짜 안 먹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거는 라면에 흡사한.
거의 똑같았어요.
얘도 콘칩이랑 맛이 거의 똑같아요. 근데 칼로리가 그렇게 막 낮진 않은데 단백질이 많이 포함된 과자 중에서 네.
아, 단백질이 조금 더 이제 들어간, 나와서 이제 냉장고.
저희가 원래는 여기 이사 와서 많이 해먹었었는데 아무래도 저희 맞벌이다 보니까 저녁 시간을 해먹는 걸로 많이 투자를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하고 나면은 막 9시 이렇게 돼버리고
네, 반찬 4개인가 5개 배달해주는 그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로 월화수목금을 먹고 먹고 싶은 날만 먹을 수 있거든요.
아.
그런 것만 동그라미 치고 아닌 날은 저희가 해먹고 주말은 보통 해먹거나 뭐 시켜 먹거나 이런 식으로.
이게 양이 또 꽤 돼서 저희 둘이서 먹으면은 거의 이틀은 먹을 수 있어요.
이게 오히려 식비 절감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거의 한 3분의 2 정도로 좀 많이 줄었어가지고 식비가.
아, 그래요?
네,
진짜 잘해 먹지 않으면은 요즘은 저런 것들이 더 가성비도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그래서 냉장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네.
이게 만족도가 진짜 높으신가 보다.
네.
네, 저게 3인분 정도니까. 그리고 심지어 저것도 전자레인지에 데필 수 있는 용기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설거지도 거의 안 나오고. 그래도 저희 해먹습니다. 양념 조미료는.
여기도.
<laughs>
<laughs>
제일 최근에 하신 게 뭡니까?
제일 최근에 한 건 수육?
남편이 보통 요리를 해가지고 저는
네.
아, 그렇군요.
국 같은 거 조금 하고.
오, 냉동실은 꽉 차 있네요.
그죠.
네, 밑반찬은 많이 남아도 메인은 맛있는 날은 이렇게 후루룩 다 먹어버리잖아요.
아.
그러면은 다음날 먹을 메인이 없거든요. 메인을 대체할 뭐 돈가스라든지.
아.
그래도 밑반찬 남아있으니까.
저희가 정수기가 있는데 물통을 쓰거든요. 매번 물을 컵을 이렇게 떠먹다 보니까 그럼 너무 왔다 갔다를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게임하는 동안도 그렇고 게임방 갔을 때도.
아, 물컵이 작으니까 그럼 얘를 들고 가서 저기서 마시는 거예요?
네. 파란색이랑 분홍색이 하나씩 있는데 분홍색에는 보리차 티백을 하나씩 넣어놓으면 이게 냉침돼서 맛있더라고요.
네. 네. 아.
이게 1.6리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딱 들어가더라고요. 보통 2리터나 이런 거는 이렇게 잡고 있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그냥 놓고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알아서 그냥 내려지니까.
보리차 티백을 여기다 넣어놓고 하나씩 그냥 뜯어서 넣으면 돼요.
네.
아, 근데 진짜 집을 좀 뭐랄까 숙박이 가능한 PC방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두 분 다 취미가 사실은 게임이랑 공통점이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지, 한 명만 그랬으면은 또 가네? 이런 느낌일 것 같아서.
네.
아, 너무 좋네요.
맞아요.
그럼 여기는 뭔가요?
이거는 김치냉장고인데 활용은 잘 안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김치를 이렇게 대용량으로 사 먹진 않고 그냥 이렇게 넣어놓고 쓰고 있거든요. 여기를 정육칸으로 하고 지금은 뭐 <laughs> 텅텅 비어있긴 한데,
과일만 있어요. 여기는 파 같은 거 손질해서 넣어놓고.
네.
그러면 사실 냉장고가 하나에 뭐라도 다 넣어질 것 같은데요?
근데 김치가 여기 넣어놓으니까 좀 빨리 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전에 집에서는 이걸 둘 데가 없어서 얘만 샀었는데 그러니까 김치가 너무 금방 쉬고 맛이 없는 거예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사를 오면 꼭 사야겠다.
여기는 뭡니까?
집이 전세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뭘 뚫거나 아니면 집에 훼손이 가는 일이 생기면 안 되는 거라서 복원 가능한 정도까지 집주인분한테 여쭤보고 이제 시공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이 장이 여기 있었어요. 식세기 자리에. 근데 이제 식세기를 저희는 하고 싶었어 가지고 집주인분한테 여쭤봐서 복원이 되면 된다 하셔서 이 부분만 잘라내서 여기 넣어놓고 나중에 다시 이사 갈 때는 다시 원상복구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저기다가 넣어놓으시고
여기도 원래 오븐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드러내고 이게 저희 거여서 가지고 큐커를 여기다 넣어놨어요.
집주인과 잘 이야기를 하면은 이런 거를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네.
네네네. 여기는 11자라서 처음에 저는 조금 아쉬웠는데 11자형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여기가 좀 더 길게 빠졌다던가 디귿자면 아무래도 구부러지는 그 부분이 뭔가 죽은 공간이 될 수 있는데 활용을 잘 못하면은 저희는 그런 걱정은 없으니까.
될 수 있죠. 네.
단점 하나, 11자가 정수기가 여기를 나올 수 없어요. 물을 자주 떠먹을 거면 여기가 편하잖아요.
네네.
가까우니까.
아, 그죠, 그죠, 그죠.
근데 급수선을 이렇게 넘어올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물을 진짜 많이 드시나 봐요.
네.
제가 옆에 있으면 그냥 계속 마셔가지고
아, 그래서 주방이 확실히 30평대가 되니까 이게 넓구나, 이게.
네. 맞아요.
한 명이 뭐 하고 있어도 뒤에 자유롭게 다닐 수 있고.
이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네. 이 쓰레기통 말씀드리고 싶은 게 원래 쓰레기통 이거 하나 썼었거든요.
네.
특히 여름철에는 날파리 많이 생기잖아요.
네.
이런 데다 넣어놓으면은 대용량이다 보니까 파리가 더 많이 생길 수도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비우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약간 휴지 이런 거를 버리고 여기에만 이제 식재료 같은 거 넣고 해서 이렇게 비닐 같은 거 그냥 딱 싸가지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아, 오. 아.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넓게 이렇게 버릴 수도 있고 이렇게도 열려 있거든요.
양쪽으로 올리는 거네요.
네, 뭐 사오면 비닐 주잖아요. 그런 게 거의 다 맞아가지고 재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이게 좋다.
네, 이거 좋아요.
이거 지금 기름이 많이 묻긴 했는데 필터 청소하기 힘들잖아요.
네.
부직포 같은 건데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서 붙여놓으면은 기름이 여기만 묻어요. 얘를 떼면은 따로 청소를 안 해도 돼요, 필터를.
여기 열어볼까요?
여기 세탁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있어가지고 남편이 원래 나갔었는데 버리러 원하더라고요. 제발 사달라고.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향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세탁기에도 섬유유연제를 넣긴 하는데 건조기를 거치면 향이 거의 다 날아가더라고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넣게 된 것 같아요. 빨랫감이 적을 땐 한 장도 괜찮은데 보통 한 요 정도 넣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두 장 넣어야 되는.
아, 그 정도는.
네.
그럼 이제 저쪽 방으로 가볼까요?
네.
네.
해서 이제 들어가면은 여기가 침실인데 침실의 완전 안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서.
아, 맞아요.
아,
처음엔 제가 안방 화장실을 같이 썼었어요. 씻고 나왔는데 좀 보이면 좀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쳤거든요.
네.
사실 원래 이 문도 경첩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집주인분이 이제 바꾸신 것 같은데 경첩이 여기 있었을 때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문 때문에 여기가 막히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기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장점은 통행이 자유로워졌는데 단점은 이제 여기 보안이 좀 약해진 거죠. 막을 수 있었는데
여기에 전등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아,
그래서 조금 불편해요.
불편하더라고요.
그럼 여기를 먼저 좀 찍어보면 좋을 것
네.
아, 네.
같아서 여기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는 남편분이 있으시는?
네, 저는 사실 해바라기 샤워기를 좋아해요. 이렇게 위에서 쏟아지는 거 있잖아요.
아, 저거.
저는 저걸 좋아하고 와이프는 저것보다 그냥 일반 샤워기를 선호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거실엔 저기 없고 여긴 있으니까.
아, 그래서.
네. 여기가 사실 저희는 드레스룸으로 쓰는데 다른 분들은 여기 애기방으로 쓰시더라고요. 집주인분이 붙박이장을 하셨는데 없을 때는 훨씬 더 넓더라고요.
그럼 지금은 어쨌든 두 분의 이제 옷방 겸 화장대로 이제 쓰고 계신.
네.
근데 여기가 이렇게 넓은 게 아까 표현을 알파룸이라고 하셨지만 그냥 방이 하나 더 있는 건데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제가 이렇게 화장품을 막 쓰잖아요. 화장솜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쓰레기통을 붙여놔가지고 이게 엄청 편해요.
아, 작게 작게 이제 버릴 수 있는.
네.
네.
그럼 여기 실질적으로 아내분만 앉으시고 남편분은
머리를 말리긴 하는데 말리는 시간이 한 1분밖에 안 되니까 화장품도 이거 하나라서
네. 되게 심플하게 <laughs> 사시네요. 저로 가볼까요?
네.
이제 안방.
큰 특징은 없어요, 여기는.
저희가 스탠바이미를 이걸로도 게임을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닌텐도를 연결해서 아직 게임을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와, 이거 HDMI 선이 어딨어요?
여기 뒤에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아, 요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뭐 링피트라던가 조이스틱 하나씩 들고 뭐 이렇게 저스트 댄스 뭐 이런 게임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용도로도 좋더라고요.
네.
저희가 커튼을 전동 커튼을 달았어요. 어플로 이렇게 하면은 닫히거든요. 이것도 스케줄 설정할 수 있으니까 밤 10시 되면은 그냥 자동으로 닫히고 아침 8시에 모닝콜 대신에 뭐 커튼 열어준다던가 그런
네.
저희가 동향이라서 아침에 해가 진짜 미친 듯이 들거든요.
식으로. 네,
아.
처음에 이사 왔을 때는 6시마다 일어나줘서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저게 기계로 움직이는 거라서 레일은 그 레일 규격을 벗어나면 힘들잖아요.
네.
근데 얘는 아무 레일에나 다 걸면은 쟤가 움직이는 거라서
아, 이해했어요. 기차처럼 가는 거구나.
네, 분리해서
맞아요.
네.
끼면은 돼서 아무 레일에나 상관없이.
오, 좋은데요?
네.
오, 감사합니다.
네.
두 분에게 결혼이란?
자녀가 없다면 연애 연장선? 남자친구가 놀러 왔는데 집에 가지 않는다.
장점이자 단점이죠.
<laughs>
추천할 만하다.
네.
좋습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첫 경장육수리시라고. 아, 이거 궁금하다. 후기 궁금하다. 인생 첫 고수. 아, 좋습니다.
치즈 드려요?